일방적으로 지금 계속 원거리 때리고 있습니다.
네. 쉽지 않아요. 그 왼쪽은 누가 맞고 앞쪽에
발사 가자! 오, 애니비아 한 방에? 한 방에. 아, 관문 뭡니까 이거? 아니, 관문으로 살아가는 반칙 아니야. 이런 씨불 게임 같이 하네.
해야 되는데
역겹다 젠지. 라이즈?
자르반이든 붙일 게 많아.
나 준비가 높은 팀일수록 이런 것들을 또 팀들이 이렇게
탈리아 바이?
네, 지금까지 경기 라인
아니면 바이 바루스?
약간 믿는 느낌으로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top 정도 약간 돌리지 않을까 생각도 했었거든요.
어? 짜바?
왜 그러냐면 돈을 많이 버는 게 원딜 라인에서 라인전 샌피틀이 중요해요.
여기는 바이 골랐다가 암베사 못 나가니까 레넥 픽 될까봐. 이거 루시드가 자르반 잘하는 것 같긴 해.
그냥
근데 이거 원딜 뭐가 나가도 좀 애매한 구도인데?
자, 라이즈와 자르반까지 갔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그냥 니코?
채를 맞출 거냐의 문제인데 내려갔을 때 주도권이 아예 안 맞이라면 애니비아가
오? 원딜이 나가네? 애니비아 박으면은
아,
느낌이긴 하거든요.
완전 작년 메타네.
그냥
네.
서서 한타 할랜다.
모여서 앞라인 잡아주고 딱 그 느낌이죠.
우리 뭐 안해. 서서 한타 할 거야.
상대가 궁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바루스 잘 먹었네.
것처럼 그 위주로 밴 픽도 하고 있는 가운데 일단은
애니비아 물려면 바루스 궁 다 맞는데? 집에서 필요한 건 사이드 챔프가 필요한 것 같은데?
단독으로 들어가는 건 역시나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럼 있는 라칸이 꽤 높아 보입니다.
뭔가 옆구리를 좀 열어줄 수 있는 베사, 케넨, 나르 뭐 이런 거.
가능한 바드 같은 것도 하죠.
상위 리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웬도 좋고. 정면으로 가기에는 조합이 너무 힘드네.
사실 신인 선수가 쓰기 생각이 드는데 커리어 선수를 보면은 약간 단...
라이즈랑 같이 사이드 도는 게 맞을 듯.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수 물건이라 생각합니다.
전 사람이라 생각하는데.
<laughs> 네, 그렇죠.
바드 골라버리나?
펴서
바드네. 야, 맛있다.
어...
잘 골랐다.
뷰로가 시도하는군요.
사이드 컨트롤 도와주기 좋아가지고.
기세가 워낙 중요한데 바드 같은 경우가 좀 카르마예요.
카르마 뽑으면은 top 사이드 운영은 힘들어지는데?
카르마는 분명히 리스크가 있는 픽이 빠름을 막기에는 꽤 괜찮.
하, 고민된다 씨.
뽀삐 밴 자체가 뭔가 본인 밴이었거든요.
사이드는 반드시 해야 돼.
디플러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할래?
사실 진입할 때 그걸
레오나? 이거 호응되는 서포터가 나와야 되는데?
가비한다는 얘기가 종종 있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어.
재미 보고 싶어요.
한번 하다가
어...
나미네. 아이, 르블랑 못 나오지.
뭔가 통과가 안 되는 직전에서
예.
사이드
<laughs>
점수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큰 도움 주는 느낌은 아니야.
개막전에는 피오라가 사기다.
그웬. 뒷기가 좀 어려운 조합이긴 하네.
어쨌든 그웬까지 등장하면
서로 간의 챔피언을 도 있는 상황에서 메이킹 가능한 부분이 있지만 전반적인 구도는 디플러스가 진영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이가 재미를 보고 애니비가 벽치는 것들을 어떻게 넘을지 그 되게 궁금해.
이게 뒷기가 잘하면 되게 좋은 조합인데 좀 어렵다. 선택권은 많거든? 근데 거기서 미끄러지면 뒤가 너무 없네. 선택권은 있어 얘네가. 얘네가 반드시 먼저 행동할 선턴은 가지고 있음. 근데 그 힘이 그렇게 센 느낌이
어, 입니다.
결국 이제 말씀하자 라이즈와의 초전에서는 라이즈가 참 편한
아니야. 바드가 나와서 더 그런 것 같아. 바드 픽이 좀 절묘한데? 딱 젠지한테 부족한 속도 채워주는 픽이라 공격권이 있긴 있는데 많이 없다?
아 최고의 장면들을 팬들에게 선사를 준비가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최근 지금 번째 세트를 만나보시죠.
과연 승상의 공격권은 어떻게 활용될까요? 이 무조건 라이즈가 빠르긴 하거든요. 자르반 라이즈가 무조건 선턴 나와. 무조건. 이거는 그냥 정해져 있는 거야. 어떻게 쓰냐가 문제임. 이 판 코나미는 그냥 bottom 안 밀리려고 나온 느낌이긴 한데 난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
그런 것도 많아서 들어가지 않았을 때 뭐 호흡이 완전히 달라진다거나 뭐 네. 지금 승리를 따내는 그 바드 플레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차라리 레오나 같은 게 나아 보였는데 뭔가 좀 어중간해지긴 했음.
그렇죠.
나미 나와가지고.
그리고 바루스 같은 경우도 저 poking 바루스 빌드 자체가 다른 원딜들이랑 다르게 순간이동을 들잖아요.
이게 이기려면은 디키는 빨리빨리 움직여서 맵 써가지고 이겨야 되는 조합인데 나미가 나오면 빠르진 않거든.
네. 그래서 첫 라인전에서 좀 이득을 많이 못 봐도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poking 바루스가 재미를
호응도 좀 잘 안되고. 스매시가 개 잘하면은 쓸만하겠다.
어느 정도
나미는 깝치면 바드궁 맞으니까 안되고 나미 버프
구체화를 좀 엄청 빠르게 네.
하면은 근거리 한 두 마리 녹을 때쯤에 도착을 쿨 타임이 짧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키는 과정에서 계속 bottom의 플레이가 더 중요하겠죠.
받고 스매시가 미드에서 이제 바루스 개패버리고 그런 거 나오면 모를 것 같은데. 젠지가 괜찮아 보이는데 뭐 어디 뭐 터트릴 데 없나?
자, 디플러스 기아의 체력 연시하기에는 뭐
스펠에 더 빠져야 뭐 해보는데 여기서 뭐 안되나?
서로 또 얼굴을 그냥 맞대죠.
네.
네.
결국 이쪽 지형을 지켜야지만 코르키가 원하는 라인 압박이 되는 거라서 좀
뭐 여기서 뭐 안 되나?
예.
강하게 합니다.
예. 불가목으로 한번 던져봤습니다만 캐년의 뒤쪽으로 백 스텝.
어...
이게 또 미드 라이너들도 같이 붙어주려고 노력 중이라 길게 확 들어가서 싸우기에는 서로가 좀 여기가
어... 교전충들 이거 이겨먹으려고 하네? 이건 아니거든요? 이걸 이겨먹으려고 하네?
부담스러워.
뚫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이고 아이고 오 이게 안
그래서 서로 그냥 신경전 하고 있는 거고.
오, 예.
맞아.
하고 초비가 일부러 더 길을 막는 거고요.
와, 교전충들 여기 밀었네.
엄청 오래 했네요. 야.
결국
루시드답게 집중 시도 그리고 캐년의 행보는 이어집니다.
애니비아가 아래 자리를 잡아가지고 자르반이 그냥 안된다 판단했어.
보다는 주위 몬스터를 먼저 먹는 게 이득이죠.
그리고 bottom에 육육을 찍으면 젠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역시나 캐니언 무리하지 않고요.
오!
커요?
지금
오!
라이즈까지?
어? 근데 위쪽
오!
파멸의 일격?
어?
시우가 뒤에서 먼저 그런데 길이 갑자기 등장 쇼메이커
오! 스!
이게 포함해서 이제 안배사도 갈지는 또 이후 상황을 봐야겠죠.
사실상 거의 솔로 킬. 음, 이제 뭐하지?
그렇죠.
뭐 또 해야 되는데.
괜찮은 것과 상대방이
쪽으로 내려와 있어요.
눌러서 일단 치고 있죠.
라이즈는 위쪽으로 좀 쏠려 있다가 여기는 시우와
어,
아, 이제 궁 쿨 차이가 좀 나는데?
둘이 또 일 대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시우가 아까 점멸이 빠져서
와, 대기
이렇게
와, 그리고 궁쿨이 살짝 빨리 돈 거 이용해가지고 칼 타이밍 잡았습니다.
궁 쿨 차이로. 와, 이거는 좀 치명적인데?
아, 대단하네요.
자 이거 드래곤까지 먹었는데 그냥 떠나는데
네. 와. 어.
와, 이건 좀 꺾인다.
이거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네.
짜오 프리아도
피하나요, 뒤로?
더 가고 싶어요?
뺄까? 이거 뭐 짜오 프리아도
헤일까지.
그러면 헤일까지 쓰면서 가는데 상대가 애니비아니까 너무 깊이 가면은 좀 역으로
빠지나? 안 빠져? 와, 미친!
오히려 라이즈
아니,
나갈 수 있습니다.
위험해요.
라이즈가 오히려 풀 빠지겠네, 이게.
쇼메이커 뒤쪽으로 점멸까지. 어 이거 너무 많이 뭐가 빠지네요.
헐, 유체화 점멸 다 빠졌네. 와, 대기인 그 잠깐의 그 십 초 동안의 공백을 이렇게 한 방에?
생각보다 top대로 상황을 만들었고 아래쪽에선 젠지가 어떤 힘이 있는지를 깔끔하게 보였어요.
드러냅니다.
좀 눈에 보이는 거에 비해 많이 안 좋아지긴 했다.
자르반이 뭔가 파고들면요.
이게 짜오랑 애니비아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네.
그런 부분에서 뭔가 확
하면서 라이즈도 이득은 있었는데 아래쪽에서의 소리가 좀 크게 나오면서 엇갈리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아래에서 자르반이 이크에크 많이 했는데 이득이 안 나온 게 나미라서 교전으로 풀라고 해도 나미가 교전에 도움이 안 되니까 그게 지금 멈추고 멈춰가지고 게임이 그냥 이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에는.
애니비아가 스킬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라이즈가 거리 조절이 좀 더 어려울 거거든요. 그웬이 일단 솔킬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코어가 갖춰진 상황에서 가 생긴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사이드로 뭐 하려고 해도 서포터가 나미라서 이게 속도가 안 나네.
그 전에 자르반이 유충을 세개 또 계속 유지되게 되면 쉽진 않군요.
왜냐면 뒷기 조합은 다 발 빠른 거 말고 장점이 없음. 챔피언 세 명이 발 빠른 거에 맞춰왔는데 나미는 거기에 안
내밀었을 때 들어올 수 있어? 라는 식으로 젠지가 좀 세게 하고 있어요.
예,
맞아.
저 이게 라이즈가 만약에 아랫 무빙을 먼저 치는 거면 디플러스 기아가 싸우는 건데
서로 찔러요. 대역발 궁이 스트레스가 데미지를 받았어요.
이런 것도 지금 교전력에서 밀리잖아. 이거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애니비아가 미드 쪽에서 있습니다.
막아주고
어? 다 피했다.
오, 이 바느질은 일단 던놓긴 했던 시우입니다.
어, my turn!
다시 이번에 시우가 덮어봅니다.
My turn!
재진이
그래서 뒤의 길을 막았습니다만 돌격기가 이대로 좀 쉽지 않은 상황.
오! 무빙!
네.
바드 같은 경우도 그냥 바루스 bottom에 두고 나 돌아다녀도 문제 없지가 돼버리고.
어,
여기 또 깊숙이 들어오는 시우를 한번 노려보는데
어, 좀 아프다? 어, 좀 아픈데?
감독이요.
제대로 찔렀습니다.
튕겨서
어,
네.
자르반이 딱 안 물리긴 해요.
버틸만한 것 같기도 하고, 몇 개?
갑자기 루이스 등장!
자르반이.
근데 바드가 먼저 갔네?
근데 이제 바드도 오고
뒤로 왔습니다.
라이즈가 와서 도와주면 되나?
근데 바드가 먼저 왔어요.
라이즈.
일단 올립니다. 라이즈입니다.
라이즈가 와서.
라이즈입니다. 라이즈가
라이즈가 와서.
네, 우주의 결정 벽에 붙었으면은
라이즈가 와서 다 잡아야 돼!
오자마자 같이 한번 때려보는데요.
라이즈가 정리해줘야 돼요.
아직까지 캐년은 생존 중!
다 잡아야 돼!
네.
캐년은 아직 잡혔고
애니비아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다 잡아야 돼, 이거!
한참 싸웠고요.
근데 딮기 됐고요.
빨리 빨리!
이 대 이 대
아, 애니비아
이제 애니비아가 와요.
한 번 더! 이 대 이 대
온다! 오!
이거 잡아야 되는데요.
오! 아니, 저기 안 죽냐?
맞고 마무리가
디플러스 기아는
이건 아, 라이즈
이번엔 초비가 왔어요.
안 되고 이러면 라이즈가
죽었네. 아이고, 이게 빨리 빨리가 안 되네.
네, 결국은 쇼메이커를 잡아냅니다.
와.
아,
한 거잖아요.
네.
아, 나미 픽 너무 아쉬운데, 그냥. 아.
너무나도 날카로웠던 젠지의 합류. 자, 이어서 두 번째 드래곤을 이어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애니비아 짜오가 용을 다 먹는 게임이 되면은 어떻게 이기지?
젠지. 하지만 루시드가 바로 아래쪽 드래곤에 붙어 있습니다.
어, 바로스 궁 빠짐.
부패사슬 빠졌어요.
네.
오,
지나간 상황에
한 번 먹었는데요?
스틸! 어, 짜오 점사!
캐년을 찍습니다. 캐년 뛰어고 물가고
돌파?
점사! 어, 짜오 노궁 삼 초!
잡아냅니다.
궁
좋았습니다.
자,
삼 초!
근데 이제 위쪽으로
위쪽으로 빠지긴 하지만 거리가 좀 멉니다. 루시드 아직까지 버티고 있습니다만 루시드도 다시 한번 여기서 뒤로 이동, 뒤로 이동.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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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게이드 게이드. 와, 슈퍼플레이.
전사!
와, 용혁장군의 스틸.
쓸 사람 버리고 top이 순간이동을 다시 한번 올라가 봅니다.
그래도 설계한 거에 비해 게임이 안 좋긴 해.
다시 보시죠.
그래도 다행인 거지 뭐.
이 교전 어?
어,
아니 갑자기
어 라이즈가
오, 오, 오,
어, 라이즈.
올라가는
이거
오,
오, 오, 오!
거였는데 어? 이거 애니비아.
알까지 있는 건데요?
네, 점멸까지 빼고 환생이면
이거 야, 노플에 알까가 잡았으면 이거 다음에 또 따 또 딸 수 있는데?
네.
야.
아니 갑자기 D 플러스야.
오!
아니
야, 이건 대박이다.
그리고 쇼메이커의 흐름에서 젠지 쪽에서는 좀 충격을 맞이했어요.
애니비아 알 까고 풀 따고 잡은 거는 다음에 또 따면 되거든. 이거 좀 다르긴 해.
저런 것들이 결국에 포인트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따이려면 밖에 안 나오겠죠? 밖에 안 나오면 딴 거 때리면 돼 이제.
어, 이게 그래서 리플레이가 상대도 똑같이 라인 swap을 한다고
어,
어?
생각했는데 그걸 암베사가 한번 노린 것 같아요.
예.
top 쪽에 대기하면서
살겠지?
아, 포탑을 버리면서 뒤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시우가 됐습니다.
와, 암베사 체급 미친놈이네. 죽나?
얼었고요. 이미 세 명이 붙어 있습니다. 시우가 뒤쪽으로 탈출하기 쉽지 않은데 이 상황에서 기절 이후에 떴고 시우는 잡힙니다.
죽으면 좀 아쉬운데? 죽으면 좀 아쉬운데? 어... 아까 나미가 내가 느끼기엔 조합이 좀 안
인상 깊습니다.
그 말씀해주신 아니라 좀 신경 쓰이는 요소가 생긴 거고, 그래도 한번 고수의 설명, 라이즈가 원래 되게 힘들어 보이는 구도에서 다시 기동력을 더 잘 활용해 봐야겠죠, 디플러스 기아.
맞아. 그러니까 이 소리 듣기 싫으면은 저렇게 미드 서 있을 때 갑자기 코르키가 버프 받고 나가서 바루스 반피 만들면은 할 말 있는 거긴 해. 근데 그런 플레이 안 되면은 나미 쓸모가 거의 없긴 해.
네.
그래서 이게 아까 점멸을 빼면서 잡은 애니비아 쪽을 어, 또 계속 노려보고 싶은 건데 이게 또 애니비아 특성상 이제 나가서 이렇게
어, 아로코 풀었는 애니비아. 어, 어, 아, 이것도 나미 보고 뭐, 뭐라 그러면
예.
애니비안 수성의 제왕이라고 불리니까요.
억간가? <laughs>
그래서 두 방에 가지
이거
저거 억지로
않았고
타워 올리면서 다이브도 가능하거든요.
다이브 치기에 서포터 힘이 좀 딸린 것 같긴 한데.
들어갔어요. 점멸. 그래서 정면을 한번 봤어요.
어 같이 반응은 됐는데
정면을 봤어요.
오, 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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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시우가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세 명 일 대 삼, 일 대 삼 포탑을 끼고 있습니다만 잡힙니다.
아, 아, 아.
나름 인원 차이도 나고 네.
저기는 따고 나오잔스.
발품 탑정?
<laughs> 저기는 hard 씨씨 있어가지고 따고 나오잔스.
왜? 굉장히 많은데. 어?
오? 저게 예, 생각했던 것
짜잔!
야, 근데 방금 거는 좀 상징성이 큰 게 뒷기가 해야 될 플레이
같은데 살짝 마지막에 벽에 부딪혔던 걸로 봤고요.
예.
뒷기가 당한 거야. 이거 좀 큰일 난 거긴 해.
어, 약
있는 상황에서 디플러스 기아 또한 교환하는 해답을 좀 제시를 해야겠네요.
어차피 애니비안 저렇게 게임하다가 투코어 뜨면 일 인분 돼. 보이는 거보다 많이 불리함. 진짜 많이 불리함.
네, 애니비아가 미드 쪽 룰러도
슈퍼플레이 한 번 더 하자. 티원의 마음으로 가자.
그리고 레드 진영 강점 여기 딱 먼저 자리 잡으면서 대치하면 이 조합의 힘이 사는 구간이 나왔어요.
가자 티원 스피릿.
어, 용을 좀 세게 때리는데.
오, 빠드.
그리고
바드를 좀
어, 근데 뒤로 버티면
오, 개패고.
어, 예, 예.
네.
그리고 절대 뭉치면 안 됩니다. 디플러스 기아는요.
들어가다가 대격변.
한 번 더 스틸.
시우가 들어가는데.
아까비.
일단 먹었고
일단 드래곤도 드래곤인데 싸움을 봐야 돼서요.
예. 네.
자르반 죽었나?
자, 루시드가 지금 눈치를 계속 바라보고 있습니다.
기창 도나? 자르반 죽었냐?
아 이거 꺼내줄 수가 없다.
다음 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기창 놓쳤으면 나오지 못했고 시우도 아래쪽으로 이제 몰립니다.
따!
약간 긁어내는 하지만 주요 지역 말이에요.
얘네 이거 하려고 레드 진영 골랐나봐. 용에서 대치구도 해보려고.
네.
그래서 스틸 시도 해봤.
근데 젠지 조합이 약간 그 이십 차 북벌에서 이크 에크
아, 쉽게 견뎌내지 못하면서 점점 골드 차이를 벌려놓고
정말 심플하게 조합을 다시 한 인원수 차이가 걸 쓸 수 있어야 조합이 나오는 거예요.
하는 우당탕탕을 기대하러 온 사람에게는 차갑게 목을 조르는 조합이긴 한데 여기 숨이 안 쉬어지는데?
아, 네.
근데 젠지는 황새고행이 요즘
다큐로 이기는 조합이.
좀 뭉쳐있는 인원들은 있는데 아, 의도는 좀 다른 식으로 그 움직임 지금 젠지에게
바드가 좀 선 넘게 했다 그지? 바드 좀 맛있게 나오긴 했어. 너무했다. 대본 대본 안 봤어요?
이럴 땐 좀 드러날 수 있죠.
포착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지금 라이즈를 쓰고 싶어요.
어이구.
어, 예.
어이 어이
어, 예.
연결되는데
라이즈를 쓰고 싶어서 암베사 쪽으로 라이즈를 미니 바드가 로밍 갔을
어이.
이었으면 이미 바론 쳤나요?
때 몸을 쭉 뺐잖아요. 미드 방어할 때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까비. 근데 뭔가 큰 액션이 필요하긴 해요.
거리 유지를 정말 잘하고 있는 모습.
조합이.
어.
지금 이 턴이 또 라이즈를 붙였거든요.
예.
근데 문제가 이게 일 대일이 너무 세게 밀려서
짜오가 와있네.
캐년도 있어서
짜오가 와있는데?
그리고 맵장이 좀 잘 되어 있어서 젠지 입장에서
어, 잘 피했다. 아니, 짜오
인파이팅을 해보는데
읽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센데.
인파이팅 갔어요 시우.
아니, 짜오가 이게
오히려 반대편에서
그러니까 붙였으면
오, 후퇴 후퇴
공성은 또 진행될 거고요.
자, 그리고 bottom 지역 이 차 포탑입니다.
퇴각하라.
젠지.
자주 나오고 있는데 구도가 진짜 공격적인 만큼 한쪽이 무너지면 이게 툭 가요.
근데 확실히 상욱이 형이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딱 어느 자리에 어 이거 뭐 나오면은 오!
한번 오 룰러를 물었는데 룰러를 물었는데 룰러는 뒤로 이동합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이! 에라이 모르겠다 이! 난 몰라 이씨.
들어가는 인원들이 잡혔고 루시를 물기 시작했던 기인이고요.
<laughs> 난 몰라.
헬러만 갈라놓겠습니다. 기인을 발을 못 묶습니다.
네.
그러면 기인이라도 잡아야
에이!
저거라도 잡아야 되는데요.
되는데 잡, 잡긴 잡았어요.
잡긴 잡았어요.
네.
문제는
쇼메이커는요.
몰라잉.
문제는 전사자가 너무 많습니다.
약간 피어엑스 때부터 느낀 건데 상욱이 형이 그걸 그걸 잘해.
상대 정글 없는 턴에 용만 먹고 가긴 젠지 입장에서 뭔가 좀 이 맛이 아쉽다고 생각했나요?
호기심 해결을 잘해줘. 이 자리에 이거 들어가면 어떨까 싶으면 자주 골라줘.
그래서 일단 바론 쪽으로
멘탈 나간 게 아니고 졌어.
할 것이 많기 때문에 또 재미를 보는 상황이네요.
<laughs> 방금 티원이 바론 친 거랑 비슷한 느낌이긴 해.
대부분 젠지 방금
이게 이제는 좀 오래 걸려서
그냥 하는 거지 뭐.
일기 좀 까게.
이거 다음 용 때 버스트 암베사궁이랑 자르반 각 양각 먹으면은 아까 삼명 때 좀 아쉬웠거든. 그냥 버스트 할만했다고 생각했거든. 그래가지고 양각, 왜냐면 우리가 대처하면서 할게 저거 하고서.
그냥 공공공으로 각 보긴 해야 될 듯? <coughs> 우리.
어?
어 뭐 전후 관계가 좀 중요하겠지만 스매시 선수가 한 마리 딱 맞긴 해요.
통역병 있다. 에이!
네,
그러니까 이게 이대로 가면 그냥 답이 없고 젠지를 당황하게 만들려면 궁궁궁을 쓰긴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이제 불리한 팀이 하기가 쉽지가 않죠.
맞습니다.
팀들이
음.
다 따라갔네 애니비아 골드.
수준으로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반대로 젠지 입장에선 상대가 뭐 할지 뻔하니까 거기에 대한 대책만 세우면 되거든요.
그게 문제죠.
순간적으로 자르반과 암베사가 들어오는 건 알겠다. 그게 대처가 되면은 지금 디플러스 기아가 약간 부러질 수 있는 입장이에요.
어... 어? 이거 맞아요?
물긴 물어봤는데 그것만으로는 안
에이!
뭐라도 하자.
됩니다.
<laughs> 몰라.
뭐라도 하자. 수가 있는데 애니비아 바루스가 둘 다 풀이 있어요.
야, 오히려 속이 시원하다. 게임이 빨리 넘어가서 그냥
아, 이게 또 야속한 거예요.
심지어 여기 위쪽 골짜기는 기인이 안 껴져 있는데
그냥 싸버리면 될 것 같은데? 야, 어차피 끝난 게임 대충, 대충 그냥 박자.
그렇죠. 그래도 잘 때렸으니까 여기다 어떻게 더
이거 책임 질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그렇긴 한데 어? 근데
너무 빨리 끝났어 게임이.
기회를 잡았다고 하기에는 이게 뭐 추격도 잘 안 되고
박자!
뒤로고 들어가기에는 애니비아의 저 어,
가자!
아,
쇼메이커
빙하가 너무 위협적이고요.
연기 폭발
제일 네.
오!
했는데 그 다음은요.
아, 원래 이런 연속 턴은 응징을 해야 되는데 그 응징을 하기 위해 궁이 필요한데 또 궁은 기다려야 되고
네.
아직도 안 가요?
결국 본인들이 다 쓴 거니까요.
더 가요.
또 그래도 잘 때렸거든요.
어, 안 가요? 근데 이건 오히려 진짜 기회긴 하거든요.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잘 때려 잘 때렸으니까
그만, 그만할래?
상대가 돈을 쓰고 오기 전에 한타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궁이 거의 열한 시인데 열한 시가 되니까 젠지가
시우도 올라가요 일단.
예.
빼버려요.
자 일단 시우 궁극기 사 초.
아, 이 열을 받는데
도망치지 마!
지금 더 가고 싶습니다. 지금 의지가 보여요.
맞서 싸워!
지금 나가고 싶다.
지금 부패가 지나갔고
도망치지 마!
오히려
시우가
지금인가?
에라이!
지금인가요? 루시드 들어갔고 헤일
그래서 템도 들어갔고 헤일은 좋았습니다.
에라이! 아, 왼쪽에, 왼쪽에 애니비아, 애니비아, 애니비아.
궁 공원 됐는데 네. 그리고 지금 그웬이
근데 기인이 좀
아,
나뉘어져 있긴 한데
문제인데요.
뒤에서 킬 캐치가 잘 되는데 아, 아 이게 성장 차이가 나서 나갈 힘이
아, 왼쪽에서 애니비아가 두 명 틀어막았어.
네.
아, 근데 나미가 너무 useless해.
이런 상황에서 나갈 힘이 이 퍼센트 모자라요.
진짜.
그리고 젠지 진도
아니, 뭐 나미 때문에 졌다 그런 건 아닌데, 근데
는 더더욱 더 진짜
그러니까 그웬이랑 정면 싸움은 답도 없다는 얘기잖아요.
반대로 젠지는 바드라는 너무 맞돌이 픽을 또 가져와가지고 아쉬운
그러니까요.
높게 뭔가 제시할 수 있는 거거든요.
거지. 나미가 플러스가 된 건 없어.
그러면서 전되는 게 가장 큰 변수 요인인.
바드는 플러스가 좀 있고.
불리한 게 한두 개가 아니고요.
네.
룰러의 위치가
어, 아, 이런 거.
이런 것도 좋아요. 뭔가 약간 한데요.
예.
아, 이런 거라도.
어 그러다가 시우도 한번 들어갔다 뒤쪽으로 빠지는데 벽에
어?
아래쪽 상황 발생.
가로막힙니다.
어, 어, 에어본.
정면으로 일단 들어가 기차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뛰었어요.
대격변.
어, 어.
그웬이 좀 멀긴 한데 그 사이에 상황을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애니비아?
네, 한번 끼는 잡았고요.
애니비아? 애니비아?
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거든요.
땄는데? 오, 이거?
암베사가 약간 드리블 되고
잠깐만요. 이거 설마?
일단 한번 버텨보고 캐니언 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그웬이 좀 세긴 한데 그웬 좀 세.
근데 이제 이제 그웬이 왔어요. 그웬이 와서
그웬 좀 세.
아, 이거는
그웬이 뻥이 웃었.
그웬 좀 세.
그냥 정리.
이게 좀 애매하게 노리면 아마 그웬이 삼 대 일도 버틸 거예요.
아, 아 진짜 터트리고 싶네 바드 저거 풍선 같은 거.
일방적으로 지금 계속 원거리 때리고 있습니다.
네. 쉽지 않아요. 그 왼쪽은 누가 맞고 아래쪽은 누가 맞고.
발사
지금이다 라고
네.
가자!
판단했습니다.
오, 애니비아 한 방에?
점멸이 안 돌았다. 지금인가?
한 방에. 아, 관문 뭡니까
아,
아, 뒤로 깨지고
이거?
있어요.
아니
차원문을 이렇게 써서 나가나요?
이걸 생존을 만들어버리면
이게 관문으로.
아, 소매가 전사했고 그럼 누가
아니 이게 뭐야?
아, 가장 좋은 타이밍에 따라가는
때릴 수 있어요.
관문으로 살아가는
느낌입니다.
저 기인은
반칙 아니야?
마지막 기회가 날아간 것 같은데요?
아,
애니비아가 미드를 뚫어내고 있고 나머지 인원들도 bottom 억제기까지 날렸습니다.
이 게임 바드의 바드의 A to Z 같은 느낌이네.
젠지.
이긴 하네요.
정글러가 못하는 역할 바드가 다 했다.
변수는 바드가 지우고 공성은 애니비아와 바루스가 다 해주고 있고요.
짜오는 그냥 잘 싸우면 되고.
아, 결국 이 아빠 버텨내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되어 벽에 맞췄죠? 근데 다시 한번 시우가 들어왔다가
어, 벽에 약간 끼었고 코르키 전사
어...
네.
나미도 얼리고요.
아, 이러면 뒤로 못 빠져나갑니다. 결국 커리어도 뒤쪽이다가 기절 이후에 잡힙니다.
펑펑. 와, 호랑이의 일격.
그리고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최재.
제제.
이게 어느 팀에게나 밴 픽에서 제일 중요한 명인데 젠지가 이
기인형 약간 위기 게임이었는데 품격을 보여줌.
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게임 내에서
아따, 와,
맞죠.
네.
상대로 쭉 가서 끝난 겁니다, 게임이.
종가가 십삼 케이네 미친.
그렇죠. 꽤나 스무스했습니다. 맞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대부분 럼블이 그 한
유나라 일단 먹을까?
그러면 럼블이 사이드가 약 판테온과 바이를 통해서
더의 승리죠.
top에서 사이드 잘 잘라먹는 애 뭐 있지?
더 도움이 되고 스매시 선수가 앞 경기에서도 저는 딜 포텐 측면에서 이쪽을 더 믿어보는 것 같네요.
럼블이랑 라인전 되면서?
그게 나름이겠죠.
네.
그리고 오공상 유나라의 뻗을 거면 뻗어봐라 이건가요?
그런 건 없나? 사기 맞네. 그냥 사이온 할만한데? 사이온 박, 박을까?
아. 네.
아, 유나라 룰루 완성?
그래서 젠지가 그러니까 플러스기아도 그대로 가면 안 될 거고 네.
top champ 밴당해도 괜찮나? 아, 근데 유나라 골랐으면 또, 아, 근데 이거 브라움도 맛있을 것 같은데.
바이는 뭔가 수단으로 남겨놓고 유나라의 캐리력을 올리면
아, 못 고르겠다 씨.
근데 같은 탑솔러들도 살상력이 좀 바이와 함께 투터치가 되는 거라
아, 근데 브라움 럼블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룰루 빨리 나가는 게 그나마 낫나?
그렇겠죠.
그러니까 사이온 그냥 딱 밴해버리면은
복잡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는 top에서 그냥 오른 뽑고
좀 깝깝해지는 거 아니야?
고승 대표에게 턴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블리츠까지 차단.
어... 이건 듀로가 그동안 쌓아놓은 경기가 만든 밴인데?
어, 유나라가 최대한 룰루 버프 받으면서 움직였을 때 챔피언들을 의식.
축하해! 박수!
이건 진짜 bottom 라인 bottom에 대한 기대치를 디플
박수 박수! 이거는 그동안 블리츠 잘해가지고 밴됐다. 오른 밴, 오히려 사이온은 괜찮네?
아, 아예 오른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사이온.
그럼 뭐 thank you. 나도 사이온이 더 좋아 보이는데 뭐 thank you? 아 근데 럼블 잡을 딜은 사이온보다 오른이 잘 나오긴 해.
하잖아요. 맞죠? 근데 저런 럼블을 인게임에서 어떻게 처리할 결국 디플러스 기아에게 음.
그거 의식한 거면은 맞는 것 같기도 하다.
지금 뭐 사이온 오.
그럼 여기 세라핀까지.
어? 에세?
와, 유나라 입장에선 편하게 딜할 수 있어?
요거 좀 risky한데?
스피드 카드를 이번에 쇼메이커
이거 럼블도 있고 강진이 씨 많은데?
약간 되니까
허허. 그치, 앞에 세우고 접근을 갖고 오면 되는데 십오 분까지 top은 없는 사람이라는 거임.
네. 자, 이렇게 해서 양팀의 밴픽도 마무리됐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아 뭔가 신드라 플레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더 중요해 보이고 그래서 상대 bottom이 클 수 있는 상황을
오픽이라 그런가? 나갈 게 없어가지고.
그러면서 분명히 원딜 캐리는 잘할 수 있지만 top bottom의 라인전 좀 불안한 부분이요.
그러니까 신드라가 맞는 이퀄라이저가 무조건 잘 큰 이퀄라이저일 텐데 앞에 있는 게 사이온이라.
이런 걸 잘 해결해 봐야
사이드죠.
밴 픽 고를 거면은 왼쪽 고르고 싶긴 하네요.
오늘 따로 한다고 어?
어.
근데 애쉬 세라핀도 신드라 별로 그렇게 무서워하는 애들은 아닌 것 같은데. 정글 미드가 다 해야 된다.
어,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바이가 있기 때문에 럼블이 사이온에게 압박을 강하게 할 수 있는 것도 그렇지만 유나라 룰루가 세라핀과 에서 압박을 많이 느낄 거기 때문에 bottom에서 손해를 좀 볼 거거든요.
나도 신드라 별로 같아 보이는데 뭐 고를까 하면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레드 오픽이라서 그냥 애초에 그냥 오픽까지 남아서 맛있는 거 나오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빨리 가져온 애들이 캐리해야지.
네. 디플러스 기아 승리 공식과도 굉장히 쪽으로 어떻게 케어할지가 되게 궁금하네요.
여기 여기서 캐리해야지 뭐. 빨리 가져온 애들이. 롤이 밴 픽 보기 쉬운 게 하나 있어요.
아펠리오스의 만월총이나 유나라의 라인전 자체가 꽤나 훌륭하기 때문에 이제 하이퍼 캐리류들 중에서도 잘 나올 수
일, 이, 삼이 캐리하고 사, 오가 짠 처리 당한 거예요. 대부분 그래요. 아닌 경우도 있는데. 육 찍고 bottom에 그냥 뛰어야 되나?
어땠을까 그런 부분에서 이런 조합이 나왔다는 생각이 애초에 이상욱 감독이
아 근데 뭔가 아 룰루 유나라 이거 바이 스킬에 호응하기 좀 애매한데?
밴픽에 대해서도 다양하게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
네, 네.
어, 에이, 에이.
가끔 너무 이제 좀 비유적으로 얘기해서 근육으로 롤을 할 때가 있었거든요.
어, 아래 바위게 싸움. 오!
그러니까 조합 같은 거보다는.
오, 루장군!
아.
근데 앞선 일 경기도 조합을 잘 짠 거잖아요.
용역장군!
조합대로 게임을 했고
예.
아!
네.
이번에도 그 진짜 무섭거든요.
Bottom 말랐는데?
보통 유나라가 좀 괜찮게 풀리는 게임들 보면 그런 타이밍 싸움 이겨서 유나라가 잘 될 때도 많고요.
집탄 잡아야 되는데? 어, bottom 너무 안 좋다 지금.
거의 가면은 요즘에 조금 안 나와서
어, 오, 안 돼.
어... 슬슬 이제 버티는 형태의 라인전이
우리 일, 이, 삼의 고름pick이라고.
상대가 성장은 하겠지만
예.
오, 오, 오.
유나라가 씨에스를 놓치는 상황이 나오면 안 됩니다. 보이스로도 뭐 재밌는 장면을 많이 만들어내지만
이게 좀 많이
응?
예.
정말 세련된 선수예요, 플레이가.
그러니까요. 자, 이 근처에 또 캐년이 와 있는데.
Bottom 듀오 둘 다 호응이 쓰레기 같은 애들인데?
어, 이거 여차하면 갈리오까지 떨어질 수 있는 압력도 있었습니다.
어, 일단 때리기 시작합니다.
오, 속박?
어 이거 연계가 일단 되긴 했는데 그렇다고 뭐 궁이 찍혀 있는 건 아니니까.
이런 하드 씨씨는 대체 뭐냐?
그런 부분에 손실이 나고 있는 건
유나라 그 정도가 아닌가? 사, 오 픽 다리에게 카운터를 당해 숨이 안 쉬어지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라인 프리징을 통해서 지금 뭐 엄청 큰 타격을 입었다기 정화살은
간다!
어, 유나라가 아직 육 전이니까
속박!
컨비네이션을 좀 세게, 교환을 좀 세게 합니다.
교환하자
쪼르륵 쪼르륵.
들어간 건 아니라 바이 위치를 봐야 되거든요.
오, 유나라 육인데? 오, 반등 타이밍!
근데 캐년도 오는데.
지금이니?
그리고 이게 젠지 bottom을 좀 의식을 하고 있어요.
지금이니? 반등 타이밍!
예. 근데 룰러를 좀 세게 때리겠습니다. 어, 벽에 벽
지금이니?
그냥
가자!
이제 결국은 룰러를
깊게
가자!
풀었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거 같이 갑니다.
갔다!
캐니언이 그리고 같이 와서
캐년이 왔는데 커리어가 일단은 뒤쪽 이동하다 물력 수요.
이거 한 명은 죽으면 세라핀 육 찍히는 거 아니야? 안 찍히네? 까비.
아
네, 몇 명까지 보나요, 캐니언?
스매시는요. 스매시는요. 탈출하고 싶었는데
오! 와,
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쬐쬐. 그냥 내가 느끼기에
차이가 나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예.
민 선수가 크산테 상대로도 저런 픽 럼블을 가져가서 골드로 굴리는.
bottom 챔프 폭 차이가 좀 일, 이 세트를 많이 굴리게 만드는 것 같네.
음.
사, 오에서 애쉬 세라핀으로
또 가요.
이번에는 이게 갈리오까지 뒤에 있어서
박살내버리니까 이게 뭐 할 말이 없네.
어,
영웅 출연으로 길을 완전히 막아요.
막혔는데요.
수정화살로 꽂았습니다만 일단 뒤로 벗어납니다.
이번엔 앙코르가 또 있습니다.
오,
도바이 매호 다
이게 지원군이 아예 없어요.
우와!
갑니다. 이거 진짜 너무 화가 나겠네요.
와, 완벽하다.
근데 아무도 응답할 수가 없어요.
화살로 정화 빼두고 애쉬 더블유로 슬로우 걸어서 갈리오
계속 밀리니까.
밴 픽을 bottom만 되면 밴 플러스 기아가 좀 많이 아픈 상황.
도발각 만들고. 야, 젠지는 피오에스는 의형제 맺어주자. 듀로 가져오고 류 가져오고.
선pick보다 후pick이 같이 있을 수 있는 건 마지막
어?
룰러 선수의 그 매날리기 정확도가 항상 좋았는데, 네.
어? 어?
와.
이번에 또 바이의 움직임도 어느 정도
어?
디플러스 기아는 압박을 좀 많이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인원이 좀 부족한
그러면 또
네.
느낌입니다.
또 콜이 이제 갈리오 간다가 되잖아요.
네.
네.
여기 그냥 한번 질러보나요?
어? 오, 발사!
질렀어요.
자, 먼저 물면서 잡았어요.
와, 좋았어요.
오!
판단 좋았죠 지금?
오!
정타 잘 됐습니다.
그 다음은요.
오!
자, 여기 인원수가 한참 많습니다.
오, 이거!
이게
오, 이거!
그리고 여기 점멸이 안
다 됐어요.
오!
돌았어요.
뒤로까지 잡았고
이야!
풍악을 울려라!
야!
가 집중력에서 바이를 고른
야, 루시드 바이.
애인이거든요.
야, 역시 용역장군 주먹질 하나는 진짜.
그걸 제거해버리니까 스킬을 다 썼더라도
입니다.
용역장군이 제야에서 바이로 이제 등용된 거거든요.
정직하잖아요. 열리잖아요, 이니시가.
그 쿠방 가면 나쁘지 않을 듯.
있을 거라서요.
스매시 띄울 거 띄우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때는 신드라가 좋아지는 픽이라. 애쉬가 사이온 녹이는 원딜도 아니고 그 쿠방 가면은 그렇긴 해.
스매시와 커리어. 바이 비슷합니다.
신드라는 value pick이니까.
뭐 갈리오 또 근처.
다 팔백 차인데?
이 빈틈에 내가 전령이라도
야, 이거 선공으로 얼마나 뜨던 거야?
그리고 럼블도 상대가 작전을 펼친다면 바로 지원할 생각으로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오는 움직임.
안돼, 운영당한다. 아, 이럴 때 조합이 개같은 부분이 나온다. 맵을 쓸 때 누구든 맞으면 죽는 애들이라 같이 우르르 움직여야 돼.
예.
아, 그래서
화장실 같이 가는 것처럼 얘네 따로따로 못 가. 같이 가야 돼, 화장실 갈 때. 다 여자애들이네, 그지? 혼자 가는 건 사이온밖에 없어.
공략하는 게 플러스 기아는 언젠가 한번 승부를 보긴 봐야 돼요.
야, 우르르 몰릴 때 뭐 해보자.
사이온 불러서 사이온을 불러서
지금 지금
근데 미리 순간이동?
죽어라.
달려와요. 사이온 달려와요. 멀리서 달려옵니다.
그리고 강타싸움 눈치면서
일단 뒤로 왔는데
어, 이퀄 화살.
점사 중요할 텐데요.
먹긴 먹었는데
떨어졌고.
아, 근데 유나라 backstep 밟게 했습니다.
룰루 안녕.
일단 눈은요. 눈은 있는데
그리고 저 사이온을 꺼내줄
와, 저 바위를 놓고 고개를 돌리는 판단.
더블 킬 당했습니다. 럼블에게 눈은 못 먹었고.
눈이라도 어떻게 눈이라도.
아,
돼요? 럼블이 또 이래요.
와.
아, 이천 차이요?
오천 게 바이가 또 눈치는 보는데.
골든 글라스. 어, 봤다.
어, 이거 잘못 넘어온 바이도 위험합니다.
봤다, 봤다, 봤다.
그래도 사이온
어, 오, 화들짝.
근데 오공
씨씨 연계 될 수 있나요?
어, 어, 이거 나올 수 있냐? 이제 이퀄 떨어지는데?
어, 여기서 떨어지면 애매해질 수 있는데.
도망쳐! 아, 도망가!
이퀄라이저 떨어질 수 있어요.
어, 이 정도면 그래도?
밀어서 막았는데
아닌가? 이 정도면?
뛰었죠?
오? 근데
나가야 돼요.
뒤로 가야죠.
반격이 안 돼.
뒤로 가야죠.
그냥 살았음.
살긴 살았습니다.
다 쏟아붓고 사는 뭐 이런 상황인데 이러니
네.
소환사 주문 교환이 된 걸 다행으로 봐야겠죠. 이런 구도에서 교환한 거면.
그러네요.
변수를
아, 더 옆구리 갑자기 갈려왔어요.
이후 상황을 봐야 돼요.
어, 어,
갈려왔어요.
오, 예.
아래쪽 루시로 도발. 결국 루시를
어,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사이온이?
허리 쪽?
사이온이? 어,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네.
좋은데?
까지.
좋은데? 이거 뭐 안 되나? 좋은데?
디플러스 기아는 재미를 좀 봐야 되거든요.
어, 제발? 제발 뭐 안 돼요? 어, 제발 가지 마.
다
날 떠나지 마, 제발.
덮이는 게 덮이는 게 없어요.
어.
룰러가 맞추는 모습이 있습니다.
궁이 없는 유나라와 파밍이 안 끝난 신드라 딜이 없네.
될 수 있지만
가자 가자. 오 대 오일 때 출동해.
건데 이게 한 번 당했기 때문에 또
예.
아.
젠지 같은 경우도 신경을 쓸 거예요.
아.
네.
아, 아 이게 후반이면은 적군마에 한 방이면 사람 죽어가지고 압박이 될 텐데
사실 이어나가는 거죠.
진입했다가 뒤쪽으로 빠집니다.
애들이 별로 신경 안 쓴다.
그리고 계가 같이 맞대고 있고요.
아, 이게 시야를 뚫어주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막상 이게 사이온이 몸을 들이대도 뒤에 있는 딜러진에 대한 압박이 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오히려 어?
아, 어이, 어이, 도망쳐.
수정화살 같이 던졌어요. 어, 이번 거 뺐습니다. 치고 있는 거 봅니까?
그러면 이거 드래곤은 먹히겠지만 상대가 지금
가요?
어, 어럼블, 어럼블,
이퀄라이저가 빠졌잖아요.
뒤쪽?
어럼블.
아, 럼블도 근데 기인이
아니 저게
네.
또 드리블이 돼서
아니 엥?
아니 이게 드리블 대고
이런 씨불 게임 족같이 하네.
디플러스 기아는 전투를 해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야, 그건 대주고
네.
나라의 초월도 이제 꺼져요.
가야지.
교환비가 안 맞아요.
아니 top도 미니언 다 박히는데 이런 개 같은 거.
그래서 뭘 하고 싶은데 젠지가 각을 안 줘요.
근데 저런 식으로 젠지가
안 거라도
어, 어, 어,
가드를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아니 또 칼날부리가 올라왔는데
그렇게 큰 잘못을 했나요?
칼날부리, 아, 이 칼날부리.
아니 제가 그렇게 큰 잘못을 한 건가요, 선생님?
이것도 안 돼요.
아니 아, 어렵다.
bottom에서 세라핀이 나온 이유까지 잘 살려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보완해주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정보의 뭐 불균형 그런 것 또한 없습니다.
힘들어. 나도 좋은 픽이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나갈 게 딱히 없는 것 같긴 해. 레드 오 픽이라. 그냥 빨리 뽑은 유나라 룰루가 터져, 터져가지고 지는 거지 뭐.
그럼 바이 입장에서 상대방이 안 보이는 곳을 통해서 약간 파고 그 실각을 루시드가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바리가 이제 클러치 플레이를 해야 돼요.
뒤로 돌았어요.
오,
지금인가요?
네. 눌렀죠, 눌렀죠,
지금인가요?
용역장군!
눌렀죠. 돌기 돌았어요.
위에서
룰러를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이,
몸으로 받았고,
아니 그거를 다시 한번 띄우긴 띄웠습니다.
아이, 아,
네.
아 근데 이게 또 세라핀도 빠져나가고 오공도 탈출했네요.
저걸 또 분신으로 살아갔어. 씨. 역겹다.
그 사이에 초비는 또 돈 먹고 있어요.
역겹다, 젠지.
야, 이거 방금 전적 진짜 날카로웠는데.
Disgusting하다고.
그리고 못 가게.
아,
아
어,
어, 그래도 적응하에.
이건네. 플라이로 뒤쪽 이다 이탈했고
네.
어,
위치가 좀 애매한데.
네, 위아래 나뉘어서
네.
네.
싸우나요?
이거 앙코르 있어가지고 지금 젠지도 각 보는 겁니다.
아이고.
예, 그리고 바이가 갈리오랑 일 대라면 이기긴 해요.
어, 물리 피해, 물리 피해, 물리 피해, 물리 피해.
갈리오 탈출!
비상 탈출!
와, 탈출!
합류.
아.
그러다가 시우가 일단 위험합니다만.
근데 이것도 여기서 마무리되면은 공성은 성공한 거라서 젠지 쪽에서는 웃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고요.
오!
이
이게 궁이 남아있었어?
야!
와, 소리에 화음을 얹었어.
야, 촛불 확 한 방에 또 이렇게 확 꺼버렸는데 촛불?
결과적으로는 포탑도 날아가고 정글 안쪽
빠따로 그냥.
정말 사람을 미치게 하는데요. 과정이? 그러니까 디플러스 기아에게 이거!
그래도
어, 네,
어!
그래도
루시드 루시드가 왔는데
이거!
오!
이천대 이천대 이천대
아! 아! 아!
그리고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아!
커리어도 전사
꺾입니다.
네.
시우도 이렇게 높습니다.
그래도 세채 쌀 뒷기 올라갈 일이 많이 남았어.
계속해서 최선을 찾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오늘 진짜 많이 배웠다.
근데 근본적으로 어, 일단 출발 자체가 훨씬 좋고 그 이후에 그런 수들에 대한 대응이 다 되고 있어요.
오늘 bottom 듀오 챔피언 폭 넓히기 숙제 발동.
그리고 젠지가 방심을 안 하는 거야.
<laughs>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상대 bottom 듀오 챔피언 폭 진짜 넓다.
어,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신나서 들뜨면 그게 오히려 공격 대시 버튼도 된단 말이에요.
진짜 이거 이거 지식이 지식이 되고 운동이 된다 이거.
근데 선수들 간의
저렇게 하니까 좀 개 같긴 하네.
갑자기
위치가 너무 타이트하게 잡히니까 싸울 각이 안 나옵니다.
이십 번을 배웠는데 더 배워야 돼요.
하늘에서 뭐가 막 계속 쏟아지니까.
연습 더 많이 해야겠다 야.
방금은 커리어 선수의 반응도 좋았는데
아 이게 폭이 너무 넓어.
어, 그러다가 루시드가
또 이번에 한번
그러니까 아예 돌파다.
못 참는다.
네.
못 참았는데
이제 위에 일단 갈리오가 한번 덮이고
호들의 연계까지.
오!
적군과의 사이온까지 그리고
에아유까지 왔어요.
오가 아니 피가 왜 안 달지?
이게 딜이 있어야 되는데요.
피가 안 피가 왜 이렇게
누가 때려요? 아, 스매시가 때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때리곤
안.
네.
있는데 성장 차이가 너무 나서
오! 그래도 뒤통수에?
아니 그래도 때려요.
그래도 계속
그래도
뒤통수에?
때려봐야 돼요.
네. 상대 원딜 빠졌으니까
근데 이렇게 때리는 거에 비해 피가 안 달지?
아 근데 이게 진짜 때리긴 때렸거든요.
개 많이 때린 것 같은데? <laughs> 존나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아니 많이 욕심도 내긴 냈는데.
예.
괜찮았는데 이 녹이는 과정이 훨씬 더 빨랐고 스매시가 때리면서 뭔가 앞으로 치고 나갈 생각을 했었을 텐데 스매시의 길을 막는 스킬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사실.
딱 타워 끼고 그냥 야무지게 하루 종일 개 패는 구도 같았는데 이게. 죽어! 죽어!
그리고 앞라인을 담당하는 갈리오도
아!
아 수정화살이 갑자기 꽂힙니다 또.
그렇고 어 룰루가 탈했어요.
씨발 제나타가 저, 저동안 때렸어도 두 명은 뒤졌겠다 야.
아 일단 커리어는 나오고
닉네임이 어 유틸 서포 삼신기인데 보통 못 가거든요 저거를.
예.
주셔입니다. 위로 달려들어요.
그래서
더 이상 못 뺀다.
그래서 일단 유나라가 다시 때리는 구도는 만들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젠지가 좀 깊숙하게 들어오긴 했거든요.
와, 녹색 이모 저 아이콘
예, 적군화에
예.
효과?
스매시가
이펙트?
그 자리에서 점프해서
때리고 있긴 해요.
오!
스매시, 스매시.
오! 오!
일단 잡을 수 있으면
오! 오!
때리면서
근데
때리다가 길이 들어가는 순간 그냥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이것마저도 시드와 회복으로 버텨내는 젠지입니다.
와,
똑해요.
너무 없고요.
우에 토가 나오는 유지력이다 진짜.
이거 원딜 없는 상황에서 디플러스 기아 이거 미니언 어떻게 지울 수 있을까요?
우,
바이가 목숨 걸고 지우죠.
자, 아직까지 좀 남아있는 상황이긴 한데, 자, 위쪽에 이번엔 위쪽이 좀 뚫리고 있습니다. 위쪽에 미니언이 있어요.
네. 앙코르.
오, 드리블
지나갑니다. 수면편 다시 한번 뒤로.
다만 결국 기지를 막을 인력이 필요한데.
네.
아, 커리어가 도발 걸렸습니다. 결국 여기서 커리어 선상 직전.
그다음에 일단 어떻게 왼쪽에 웨이브라도.
살려주세요.
오,
어, 이러면 버텨요?
제발.
그래도 바이가 전사했죠? 그리고 쌍둥이
살았다.
아, 이러면 어떻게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우물에 갇혔어요.
우, 우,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유나라가 나왔어요.
우에.
유나라 초월 육 초.
근데 이 커리어가
와, 데미지.
기인이 레드카펫을 깔아주네요.
매, 매장이 이십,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한 명이 사라집니다.
이십이 스택?
넥서스가 결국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죄죄.
시제
젠스피 만 오천으로 마무리.
이제
오늘의 종가 젠스피 만 오천.
젠지입니다.
와, 젠지 뭔가 그 도끼가 보여, 상대한테 또 보여주지 않으면서
야, 근데 bottom 듀오 챔프 폭이 너무 변화무쌍해. 공부된다 진짜.
컵에 들어와서 젠지가 보여주는 모습 중에 가장 인상적인 건 픽에 대한 수정이나 그리고 그 픽대로 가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야, 이게 뒷나라 재건하려면은 저만큼 해줘야 돼. 이게 챔프 폭이든 뭐든 간에. 아, 쉽지 않다 이게요. 참.
엄청나게 막 들떠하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아우, 그 바드 픽이랑 세라핀 애쉬 픽, 아우,
침착합니다, 정말.
화면에 또 한번
섹시한데?
매섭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트까지 펼친 젠지, 오늘의 경기 이제 피오엠이 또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삼십 점 영? 대기임. 아니, 숟가통 컷!
와,
기인입니다.
컷, 컷, 컷!
럼블 no death였네요.
음.
이야.
그리고 그웬이 보여주었던 그 사이드의 파괴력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기인 선수에게 표가 많이 몰렸던 것 같네요.